환승연애2 20화 예고편 다들 보셨죠? 예고편에서 규민과 해은이 차 안에서 우는 장면이 최종 선택인지 엑스데이트 마지막 장면인지 논란이 있었죠. 이게 최종 선택이면 차 안에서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선택을 했다는 건데 이게 좀 뭔가 잔인하기도 하고 설정이 좀 과하죠. 이게 최종 선택인지 마지막 엑스데이트 후의 모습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19화 엑스데이트 때 보면 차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있고 20화 예고편 최종 선택 차 안을 보면 이게 너무 어두워. 후방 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 안 보여. 이건 뭐 거의 독수리 오형제 시력을 가지고 있어도 안 돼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유튜버님이 거의 국과수급 그것이 알고 싶다로 분석을 해서 올렸던데 저는 간단하게 정리, 아니 중요한 부분을 포착을 했어요. 이거는 엑스데이트 때 후방 카메라 모습인데, 자, 이제부터 중요합니다. 이거는 20화 예고편 같은 엑스데이트 모습을 보여준 건데 분명히 같은 장면인데 뒤에 후방 카메라를 싹 지웠죠. 이게 제작진이 실수로 지운 건지 아니면 마지막 회를 두고 스포 방지를 위해 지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숨기려고 하는 킹리적 가심이 보이는 장면이죠. 아마 그 숨기려고 했던 거는 20화 해은 규민이 눈물 흘리는 장면을 최종 선택으로 헷갈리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. 결론부터 말하면 저 우는 모습은 엑스데이트 끝난 밤 마지막 인사라는 걸 알 수 있죠. 다행히 잔인한 최종 선택 장면은 아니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